안녕하세요. 태안 농어사냥꾼 바늘털이 김중입니다. 오늘은 FG노트 쇼크리더 매듭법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크리더는 농어 낚시에서 필수입니다. 이 라인에다가 쇼크리더를 묶는 거하고 안 묶는 거하고 차이가 엄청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 PE 라인을 농어 낚시에서는 주로 사용하는데, PE 라인 자체는 강도가 얇으면서도 상당히 강한데, 문제점이 순간적으로 당기는 힘에는 라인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모노 라인보다, 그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쇼크리더를 이 앞에다가 한 2m 정도 연결을 해가지고 사용합니다. 쇼크리더를 사용하는 것은 만일 농어 낚시를 하다 보면은 여나 이런 부분에 장애물에 걸려가지고 <clears throat> 이 PE 라인이 그 장애물에 걸려가지고 쓸리거나 그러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쇼크리더를 묶어주면은 모노라인은 그렇게 쓸림이나 이런 게 좀 강하기 때문에 그걸 보완해 줄 수 있고, 뭐 캐스팅을 해서 실수를 해서 베일을 안 열고 캐스팅을 해도 이게 나가지가 않지 않습니까? 베일이 지금 잠겨 있는 상태에서. 근데 쇼크리더가 묶여 있으면은 이게 늘어나 가지고 완충작용을 해가지고 뭐 minnow가 잘못돼가지고 터져서 날아가는 그런 것도 방지할 수 있고요. 여러모로 좋습니다. 쇼크리더를 사용해 주는 게. 우선적으로 쇼크리더를 사용해 주면은 그 닌장을 늘려주고 줄여주고 이게 강도를 이렇게 늘려주기 때문에 갑자기 순간적으로 체임질을 하거나 이렇게 할 때 강한 힘을 받았을 때 완충작용을 해줘가지고 라인이 터지는 거를 막아줄 수 있는 게 쇼크리더입니다. 그러면 쇼크리더 FG노트 매듭법을 시연해 보겠습니다. FG노트가 이 쇼크리더를 묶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농어 낚시에서는 가장 좋은 게 FG 노트인 것 같습니다. 이 쇼크리더하고 PE 라인을 결합했을 때 <clears throat> 이 매듭 부분이 상당히 두꺼워지는데 일반적으로, 근데 그나마 이 FG노트 매듭법으로 묶었을 때가 가장 얇게 나오기 때문에 FG 노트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협소한 장소에서 금방 묶을 수 있고 편하게 묶을 수 있고 뭐 묶는 속도도 제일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FG 노트법이 가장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한 2분에서 한 3분이면 묶거든요.
그래서 제가 FG 노트를 선호하고요. 그러니까 매듭을 졌을 때 이 매듭 부분이 두껍게 나오면은 캐스팅을 할 때 가이드에 걸려가지고 캐스팅 비거리도 적게 나오고, 가이드에 계속 이 매듭 부분이 치이면은 그 부분이 마디가 찢어지면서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가장 얇게 묶어줘야 되는데, 그거에서 묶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이 FG 노트입니다. 그럼 우선 FG 노트 묶는 법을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PE 라인이 있습니다. PE 라인인데 여기서 보면은 초보자의 경우 이 PE 라인을 한 30cm 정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러니까 초보자일 경우에는 이거를 좀 더 길게 해주면은 더 좋고요. 라인이 만약 쇼크리더를 묶으면서 FG 노트를 묶으면서 두껍게 더 많이 오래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를 더 길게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초보자분들도 이렇게 길게 해주시면 되고, 사용하시다 보다 이제 FG 노트를 많이 묶다가 익숙해지시면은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로 이렇게 묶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럼 한 30cm 정도 반 정도 접고요. 그러면은 이 접은 상태에서 이 접은 처음 마디가 이 <clears throat> 접혀진 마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손가락에다가 중지, 엄지, 검지, 중지에다가 이 위에다가 걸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세 번 정도 말아줍니다. 감아줄 때 이거를 겹쳐서 감아야지 빠지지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겹쳐서 감아야지, 이쪽에다가 뭐 이렇게 겹치지 않고 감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자리 처음에 이렇게 겹쳐가지고 한 세 번 정도 감고 이렇게 매듭을 잡아줍니다. 이 손가락 끼워가지고 삼각형 고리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삼각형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clears throat> 쇼크리더 모노 라인이 있습니다. 이 라인도 똑같은 방법으로 요 손가락에다 걸쳐서 세 번 정도 감아주셔가지고 여기 한 4cm나 한 4cm 정도 이렇게 말아주시고요. 이렇게 돼가지고 <clears throat> 모노라인하고 PE 라인 만들어 놨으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아주 여기서부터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제 <clears throat> 여기가 제일 가장 어려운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제일 쉽습니다. 우선은 PE 라인 밑으로 모노라인을 이렇게 올립니다. 이렇게 걸쳐서 위로 올립니다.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이쪽이나 이쪽으로, 앞쪽이나 뒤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걸어주시고 또 이쪽으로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한번 당겨줍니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좀 라인이 알아보기 쉬운 라인으로, 좀 두꺼운 라인으로 한번 설명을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이게 PE 라인이라면 한 30cm 정도 접은 다음에 이 접은 라인을 중지의 손가락에다가 3번 정도 겹쳐서 말아주시고, 그 다음에 손가락을 지금 영상처럼 이렇게 삼각형 고리를 만들어 줍니다. 이게 PE 라인이고 이게 모노라인, 이 쇼크리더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여기서 앞쪽이나 뒤쪽으로 해서 엮어줍니다. 하나, 둘, 이렇게 돼가지고 이 앞에 부분을 물어가지고 잡아당겨 주셔가지고 이렇게 매듭을 지어줍니다. 이 매듭을 지을 때는 반드시 매듭을 한번 짓고 나서면은 그 위에다 또 매듭을 지어주면 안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따가 마무리 지을 때 잡아당기면은 그 부분이 느슨해지니까 이렇게 가지고 똑같이 매듭을 만들어 줍니다. 매듭을 만들어 줄 때 이렇게 매듭을 만들다 보면 이 줄이 짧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라인을 풀러서 길게 해주고 다시 이렇게 매듭을 매면 매듭을 편히 맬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결속을 해줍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clears throat> 쇼크리더를 묶다가 보면 여기를 지금 중지에다가 걸어놨기 때문에 손이 피가 안 통해서 아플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여기서 잡고 있으니까 이걸 풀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풀어주신 다음에 손이 아파졌을 때는 한번 풀어주셔가지고 다시 이렇게 말아가지고 자리를 잡은 다음에 계속 쇼크리더를 묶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clears throat> 로드에다 걸어놓고 쇼크리더를 묶던가 아니면은 지그를 사용해가지고 쇼크리더를 묶는데, 현장에서는 낚시할 때 그 시간이 남을 때 집에서는 편히 할 수 있는데, 현장에서는 공간도 좁고 <clears throat> 공간이 적고 협소하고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묶어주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그리고 제일 빠르고요. 이거만큼 빠른 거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효과도 좋고요. 그러면 제가 빠른 속도로 한번 쇼크리더를 묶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없거나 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PE 라인을 좀 길게 접어가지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빠른 속도로 한번 PE 라인을 결속해 보겠습니다. 하는 방법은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똑같이 합니다. 하나, 한번 아까 말씀드린 대로 30번을 하는데 여기 <laughs> 이렇게 하다가 묶다 보면은 <laughs> 모노라인이 짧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한 10번 정도 했을 때는 잡아당기시면은 앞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짧으면은 입으로 물고 잡아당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P 라인하고 <clears throat> 모노라인을 다 같이 잡아당겨줘야지 완벽하게 결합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매듭을 한 30번 정도 지어줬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를 꼭 잡고 매듭 부분을 <clears throat> 엄지 검지로 누른 상태에서 이걸 풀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풀어줍니다. 이쪽 또 모노라인도 손가락에서 풀어주고요. 그럼 지금은 매듭을 이렇게 해가지고 30번을 크로스 해가지고 매듭을 지었는데, 이 상태에서 마무리 짓는 방법은 여기 보면은 접혀있는 나머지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 길게 나와있는 끊어져 있는 부분 PE 라인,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모노라인하고 원줄 PE 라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같이 잡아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매듭을 짓는데, 매듭 방법은 보시면은 이 길어있는 이 끝부분을 손가락을 걸어가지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손가락을 해줘야지 매듭을 묶기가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손가락에다 걸어줍니다. 그럼 여기서 이거를 뒤쪽으로 해가지고 엮어줍니다. 그리고 쭉 잡아당겨주세요. 잡아당긴 상태에서 이 부분을, 끝부분을, 모노라인 끝부분을 손으로 잡고 접어가지고 이 새끼손가락으로 이 부분을 잡습니다. 그리고 이 매듭을 이제 잡아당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는 10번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지을 때도 매듭을 지으면서 이것도 똑같이 그 한 부분에다가 여러 번 겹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겹치면 안 되고 이걸 위로 올려서 잡아당겨 주시면 밑으로 내리면은 앞쪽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겹쳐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10번을 묶어줍니다.
자, 30번을 X로 꼬아가지고 이 모노라인에다가 P 라인을 결속해 준 다음에 이제 마무리 짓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무리는 10번을 똑같이 묶어주시면 되는데요. 색 바깥쪽으로 해서 손가락으로 해서 이 안쪽에다가 집어넣어 주시고 계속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잡아당길 때도 이 모노라인하고 원줄 끄트머리를 잡고 손가락에다 건 다음에 요 새끼 손가락으로 여기를 꽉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10번을 묶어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 근데 여기도 똑같이 한번 묶었던 데다가 위에다 똑같이 묶어주시면 안 되고 그 앞으로 순차적으로 해가지고 순차적으로 해서 한 쭉 묶어주셔가지고 10번 정도 묶어주시고 마무리를 지시면 됩니다.
자, 10번을 묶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운데 영상을 보고서 계속 하시게 되면은 상당히 속도도 빨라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무리도 10번을 묶었습니다. 10번을 묶은 상태에서 이제 <clears throat> 남아있는 부분을, 필요 없는 부분을 절개를 해주셔야 되는데, 잘라 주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모노라인 끝에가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완전히 바짝 잘라 주셔야지 top guide에 들어올 때 걸리지가 않습니다. 여기가 만일 길게 나와 있거나 길게 끊어져 있으면은 감아드릴 때 안으로 들어올 때 top guide에 걸려가지고 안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를 반드시 바짝 잘라줘야 됩니다. 아주 짧게. 근데 지금 여기서 바로 잘라주시는 게 아니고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렇게 매듭을 다 묶었으면은 여기서 한 몇 번을 한 3번, 4번 정도를 잡아주셔가지고 자리를 잡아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매듭은 졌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이걸 바짝 잘라버리면은 나중에 캐스팅하면 빠집니다. 왜 빠지냐면 지금 보면은 이게 모노라인이고 이게 PE 라인을 이렇게 감겨 있는 상태에서 지금 FG 노트를 묶고 있는데 이게 파고 들어가가지고 꽉 자리가 안 잡혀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파고 들어가서 자리가 잡혀야지 그 다음에 끊어 주셔야지, 안 그러고 그냥 끊어버리고 나중에 그냥 쓰시면 캐스팅 도중에 빠져버립니다. 이게 완전히 자리가 안 잡혔기 때문에. 자리를 잡는 방법은 쉽습니다. 이렇게 장갑 같은 거 껴주시고 줄이 얇으면은 잡아당길 때, 양쪽으로 잡아당길 때 손이 다칠 수 있으니까 장갑 같은 거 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당겨주시면은 인장을 주게 되면은 이제 쇼크리더 <clears throat> 이 모노라인에 파고 들어가면서 PE 라인이 파고 들어가면서 자리를 완벽하게 잡습니다. 그래서 서너 번 당겨셔가지고 자리를 잡아줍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PE 라인 결속에서는 이렇게 해가지고 잡아주시면은 완벽하게 아주 얇게 잘 나왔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 끝부분을 이제 모노라인 끝부분을 절개를 해주십니다. 이거는 절개하는 방법은 아주 짧게, 최대한 짧게 잘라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톱가이드 두를 때 이런 식으로 제일 짧게 잘라 주시고, 짧게 잘라야지 좋습니다. 이렇게 감아드릴 때도 이게 약간씩 길어지기 때문에 바짝 잘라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바짝 잘라 주시고, 그리고 <clears throat> 모노라인을 잘라주고 나면 이쪽에 PE 라인도 남아있는데 여기 부분은 한 1cm 정도, 이거는 뭐 부드러우니까 그렇게 짧게 잘라 주실 필요는 없고 1cm 정도 남겨놓고 이렇게 자릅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결속을 다 끝났습니다. 결속이 다 끝난 상태에서는 농어 낚시는 한 2m 정도가 좋고요. 2m가 적당합니다. 2m에서 뭐 더 이상 길어봐야 소용은 없고요. 그럼 2m 정도 자른다 그러면은 양쪽으로 자기 팔 벌리면 자기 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쇼크리더를 자기 팔 넓이 양쪽으로 넓으면 어느 정도 되니 자기 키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거기다 해가지고 맞춰가지고 한 2m 정도로 해가지고 잘라주십니다. 자기 양팔 벌리면은 자기 키니까 거기다가 2m 더 하면은 2m가 나오겠죠. 2m신 분은 그냥 양쪽 팔 벌리면은 그렇게 자르면 돼요. 그냥 이렇게 매듭을 다 만들고 이제 마무리를 짓습니다. 쉽습니다. 상당히. 이게 영상으로 볼 때는 뭐 그냥 어려워하신 분들은 상당히 fg노트 어렵다고 그러는데 몇 번만 해보시면은 집에서 몇 번만 해보시면은 아주 쉽게 맬 수 있는 게 이 FG노트입니다. 그리고 효과도 가장 좋고 효율도 좋고 아주 편합니다. 협소한 장소에서 묶을 수 있고 가장 간단한 게 FG노트고 가장 잘 묶이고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이렇게 쇼크리더 결속 매듭법을 한번 시연해 봤습니다. 그리고 요 쇼크리더를 너무 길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너무 길게 하게 되면은 만약에 이 매듭 부분이 캐스팅할 때 이 안쪽으로 두릅니다. 제일 큰 가이드 안쪽으로 이렇게 두르게 되면 이 안에 있으면 캐스팅할 때 이쪽 부분에 걸쳐 가지고 여기가 걸려 가지고 주인이 라인이 엉킵니다. 그러니까 이 매듭 부분은 절대 이 안으로 두르면 안 됩니다. 이쪽 제일 큰 가이드 바로 바깥쪽에 있어야지 안쪽에 두르면은 캐스팅할 때 이쪽 제일 첫 번째 제일 큰 가이드에 부딪혀 가지고 여기서 <clears throat> 라인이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엉키니까 반드시 한 2m 정도로 맞춰주시면 일로 안 들어오거든요. 캐스팅할 때 이 바깥쪽으로 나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그리고 이 묶여 있는 부분이 이 안쪽으로 들어와도 안 돼요. 이 스풀에 이 안쪽에 이렇게 걸려 있으면 이렇게 캐스팅을 할 때 차고 나가면서 이 매듭 부분이 이 라인을 뒤쪽 라인을 한꺼번에 나가기 때문에 파마 이렇게 일어나면서 라인이 엉켰기 때문에 절대로 이게 두르면 안 됩니다. 한 2m 정도가 적당하니까 적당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쇼크리더 결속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한번 넘어갔습니다. 저는 태안의 농어사냥꾼 바늘털이 김진입니다. 감사합니다. FG노트는 이 결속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쇼크리더는 반드시 묶어주셔야지 좋은 거고요. 그리고 쇼크리더를 PE 라인하고 결속할 때 중요한 게 인장 강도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8kg라고 돼 있는데 인장 강도가 이 PE 라인하고 이 쇼크리더하고 인장 강도를 뭐 PE 라인이 모노 라인이 PE 라인보다 좀 약하게 한 3kg나 4kg 정도 약한 걸로 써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 쇼크리더가 더 강하면은 이 라인에서 캐스팅했을 때 만약 밑걸림이나 생겼을 때 잡아당길 때 중간에서 이 라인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라인도 요즘 비싸죠. 한 10만원이 넘어가니까. 저 같은 경우는 다이와에서 쓰는 거 12blade 12가닥으로 꼬인 거를 사용하는데 이거는 200마다 정도 사용하면은 한 14만원 막 이렇게 나가니까 이게 중간에 라인이 터져버리면 애매하죠. 뭐 라인 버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중요한 거는 이 쇼크리더는 이 PE 라인보다 강도가 약한 걸 사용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밑걸림이 생겼을 때 당겼을 때 이 쇼크리더가 터지지, 안 그러면은 PE 라인보다 쇼크리더를 강한 걸 사용하게 되면 원줄이 중간에 어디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랜덤이기 때문에 라인 손상이 크기 때문에 반드시 그건 맞춰가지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 밑걸림에 뭐 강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뭐 두꺼운 거를 사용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원줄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감사합니다.